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바이오니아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지금 연장 4일 동안 이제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어요. 오늘 전저점도 이탈했기 때문에 차트 모양상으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 근데 누적 수급은 이제 외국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빼더라도 한번 rebounding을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마주보는 이제 전고점을 돌파한 전고점을 그러니까 살짝 거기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조금 더 밀리면 이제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21선을 넘어가기 전까지 또 이제 매수 관점이 안 되겠죠. 그리고 요 하락의 N자형이 이제 고점이 살짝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갔어요. 36,500원에서 요 241선 정도에서는 살짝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는, 분봉상으로는 이제 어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지막 상승추에서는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전저점이 44,200원 정도 되니까 여기 44,000원대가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21선 각도 급하게 내려오고 61선 급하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서 눌렸다가 이렇게 밑으로 깔아야 돼요. 이평선을 완만하게 깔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뒤로 밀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일 만약에 부차트 매매에서 시초가 매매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시가 넘어가기 전까지 매수 관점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는 여기까지 일단 살아있다라고 봐야 돼요. 요 구간까지. 어저께 말씀드린 38,600원, 아니 36,800원. 그러니까 일봉상의 N자까지는 일단 살아있고, 슈팅이 나오면 이제 241선까지도 일봉상으로 나올 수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럼 요거 날짜 좀 바꾸고요. 그리고 매수 관점으로 만약에 상방향으로 좀 비싸게 주고 사시려면 49,000원을 넘어갔을 때 매수를 하세요. 5만원의 가격 저항이라는 거 있지만 여기서 한번 이제 넘어가게 된다면 49,000원을 넘어가는 양봉이 이렇게 뜨면 여기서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저항이 큰 구간은 물론 이탈된 전저점도 있겠지만 요 49,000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 넘어가는 양봉의 저가나 마디의 저가를 손대잡고 가셔야 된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